안녕하세요. 캠핑플러스 조피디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서울에서 인접한 곳에 위치한 경기도 남양주시에 위치한 카인드 본사에 나와 있습니다. 요즘 세컨 카로 세미 캠핑카가 굉장히 많이 각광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세컨 카로 선택하는 세미 캠핑카, 고객 니즈에 맞춰서 다양한 컨셉 모델들이 있는데요. 오늘 소개할 모델은 2020년 신형으로 거듭난 아크원 모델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모델은 카인드 캠핑카의 아크원 최신형 모델입니다. 실제로 그 메인 자동차, 승용차를 운행하시면서 세컨 카로 이렇게 세미 캠핑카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대형 모터홈, 코치맨이나 위네바고 이런 대형 모터홈을 소유하고 계신 분이 이렇게 세컨 카로 세미 캠핑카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이 있으시다고 합니다. 5명이 운행할 수 있는 데일리 카로 활용을 하면서 캠핑 시에는 캠핑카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최신형으로 나온 모습 구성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에 있는 가구 색감을 보시면 화이트 톤이면서 상단부에도 이렇게 신형으로 오면서 이쪽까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단열, 방음, 방진까지 3면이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서 트렁크 끝까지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옆쪽에도 이렇게 자주 닿는 오염되는 부분은 이렇게 마감을 해놓고 사이사이 안쪽까지 다 빈틈없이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이렇게 구성에 대해서는 보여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신형으로 나온 모습, 여러 가지 선택 사양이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이렇게 뒤 후면에 화구, 긴 레일형 수납장 공간에는 화구를 올려서 사용할 수도 있고 이렇게 탈거도 가능한 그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뽑아보면 선반형으로 활용할 수 있고 이렇게 길게 나오는 레일은 두께감이 상당합니다. 이렇게 검지손가락, 손가락만큼 두께가 두꺼워서 상당히 고하중을 견딜 수 있는 슬라이드 장치가 되어 있고요. 이 고하중 장치는 이렇게 눌러보면 차량 자체가 흔들릴 정도로 큰 무게를 견딜 수 있는 고하중 슬라이드 장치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통부터 많은 짐을 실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선반 공간도 하단부에 보시면 이렇게 봉 끼우는 공간이 있죠. 중간에 있는 시트 공간을 드러내고 중간을 응접실 공간처럼 테이블 공간으로 활용할 수도 있는 그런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뒷열 2.5m 정도 길이를 가지는 상당히 큼직한 침상 공간이 직관적으로 있는데요. 이 공간에 딱 맞는 이런 러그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아늑한 포근한 느낌을 줄 수 있는 러그 부분이 있고, 하단부에 있는 시트 부분도 앞선 버전에 비해서 굉장히 쿠션이 두꺼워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을 이렇게 살짝 들어주면 한쪽으로 치워놔 보면 이렇게 하단부에 냉장고 공간이 파여져 있어서 이렇게 쿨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쿨러는 후면부에서 이렇게 열고 사용할 수 있고 깊이도 꽤나 깊고 냉동, 냉장이 모두 대응되는 쿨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시트 공간을 드러내면 중간에 테이블 봉을 꼽는 공간이 보이시죠? 이쪽에 테이블을 꼽고 이 안쪽에서 양쪽 소파 공간처럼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크원의 가장 큰 매력은 이 직관적인 구조입니다. 침상을 최대한 넓게 쓰면서 이렇게 아이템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벽면에 좀 더 깊게 파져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가구가 들어가면서도 넓게 쓸 수 있는 이 공간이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인데요. 다시 한번 길이를 보여드릴게요. 1열을 제외한 2열 전체 공간은 2.5m 이상의 공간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비도 다시 한번 보면 한 120 이상의 너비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키가 2m 이상, 2m 30이 돼도 주무실 수 있는 그런 침상의 길이를 가지고 있고, 윗 공간을 높이를 좀 더 이렇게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놔서 안에 침상 형태로 활용하기에도 충분한 높이를 가지고 있어요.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 TV도 브라켓이 이렇게 좌우로 다 움직이고 후방 룸 텐트를 활용할 때도 TV를 볼 수가 있고 저 끝에서 가서도 TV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수납장 공간들과 아이템을 넣을 수 있는 공간, 하단부에 전자레인지 모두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기, 전력 부분도 다 하나하나 조정을 할 수가 있는 직관적인 버튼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인버터는 2kW의 정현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력 220V를 꼽아서 사용할 때도 문제가 없고, 기본적으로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세미 캠핑카를 활용할 때 부족함 없는 그런 전력 시스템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신형 조명들이 이렇게 dimmer 기능을 활용해서 밝기를 마음껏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외부 어닝 등도 마찬가지고 실내 등도 마찬가지고 두 가지 다 이렇게 dimmer 기능을 활용해서 나에게 맞는 광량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바 스피커도 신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제가 선택 사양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내에 있는 색감을 보시면 화이트와 이렇게 리무진 trimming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네, 옆쪽으로 쓱 가보면 이쪽에는 호두나무 느낌의 진한 우드톤의 실내를 가진 색감도 있습니다. 구성은 모두 똑같고요. 구성은 모두 동일하지만 실내에 있는 색감으로 분위기가 확 바뀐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가 흰색이고 실내가 이렇게 중후한 느낌의 조화를 할 수도 있고, 외부가 검은색인데 실내는 회색과 화이트 톤으로 꾸며질 수도 있습니다. 벽면은 흰색, 화이트 톤이고 바닥면은 또 이렇게 갈색 빛깔이 나는 시트로 이렇게 통일감을 줄 수도 있고요. 다양한 실내 색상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차량 외관의 색상뿐만 아니라 실내에 있는 색감도 뭔가 통일감을 주거나 나만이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느낌, 커스터마이징의 느낌이 날 수 있는 색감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아이템 몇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레일 부분에 타프를 쳐놨는데요. 이 레일 부분은 이렇게 roof rack에서 설치된 타프 전용 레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레일을 쭉 쳐놓는데 타프 두께감도 상당하고요. 이렇게 끈으로 어디 지지할 수 있는 곳에 묶어 놓으면 어닝의 역할을 하는 타프 공간이 생깁니다. 두께도 두껍고 차양이 잘 되기 때문에 이 밑에서 햇빛 가리개 역할도 확실히 해줄 수가 있고, 무엇보다 바람에 취약한 점이 어닝의 단점 중에 한 가지로 꼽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타프를 치면 바람에 굉장히 강한 그런 내구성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역시나 어닝은 100만 원이 호가하는 상당한 금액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타프와 타프 레일은 모두 설치가 되어도 30만 원대에 다 시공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좀 더 실용적이면서 저렴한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이렇게 그늘막을 만드시고 싶으면 이 타프 레일과 타프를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공간, 탈거가 가능한 사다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상단부에 roof rack 부분이 있는데요. 이렇게 올라가 보면 상단부에 roof rack 공간을 이렇게 데크 형태로 제작이 되어서 지금 이렇게 텐트를 설치를 해놨는데 또 하나의 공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생각했던 루프를 활용하는 방식은 루프탑 텐트이거나 이렇게 별도로 설치가 되는 루프탑 텐트의 경우는 있지만, 이렇게 타프 위에 보시면 백패킹용 텐트까지 설치가 되는 이런 형태는 처음 보는데요. 이렇게 쿠션을 깔고 위에 취침을 하실 수도 있고, 무엇보다 상단부에 올라가서 내려다보는 캠핑지에서의 배경은 뷰 맛집이라 그러죠. 상당히 좋은 풍경을 볼 수 있는 높이에서 내려다볼 수 있는 그런 구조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roof rack을 설치하면 백패킹용 이 텐트까지 모두 같이 함께 구성이 된다고 하고요. 이렇게 빈 공간 데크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이 넓은 데크 공간, 스타렉스의 지붕 공간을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단단한 목재로 되어 있고, 그리고 프레임도 굉장히 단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다 그래요. 그래서 또 한 가지의 장점은 roof rack 공간이 전복 사고 시나 이런 사고가 났을 때 상단부에 한 번 더 강성을 잡아주기 때문에 이쪽 천장이 주저앉거나 휘는 거, 그런 것도 방지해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다용도로 사용이 되고요. 심지어 이 측면에 어닝이 설치가 되면 빗물 받이 역할까지 해줘서 중간에 물이 새는 것도 방지해 준다고 하는데요. 한번 위에 올라가 보면 상단부에서 내려다본 공간은, 와, 역시 스타렉스 승합차가 높이가 꽤나 높기 때문에 이 내려다보는 위치, 풍경을 볼 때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있네요, 이 roof rack 공간은. 아마 많은 분들이 이 roof rack을 설치하고 인스타그램이나 SNS에 올리는 사진 같은 것도 많이 찍을 것 같고요. 이쪽 사다리도 굉장히 단단하면서도 너무 무겁지 않은 그런 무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싣고 다니기도 편리할 것 같고요. 다리 뻗고 앉아서 위에 루프 공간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맥주를 한잔 하거나 여행지에서 배경을 보거나. 루프탑 텐트가 설치된 차량도 있는데요. 이 윗부분의 공간은 확실히 느낌이 차이가 있어요. 감성적인 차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러면서 이렇게 측면, 후면부에 프레임도 단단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높이 내려다보는 그 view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굉장히 다방면으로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실제로 전시회에 이 루프 공간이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았고요. 많은 분들이 이 루프 쪽은 설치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내려갈 때도 이렇게 사다리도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고 150kg까지 견딜 수 있는 그런 사다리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싣고 다닐 때도 이렇게 접혀지고 이렇게 벨크로로 딱 고정을 시켜 놓으면 세미 캠핑카 어디에 이렇게 싣고서 캠핑지에 갔을 때 옆에 설치해 놓으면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설치를 할 때도 간편하게 들어서 이 홈에 맞게 딱 결속을 시켜주면 되고요. 자, roof rack 부분을 다시 한번 쭉 보여드리면 외관에서 이렇게 아크렉이라고 적혀 있고 카인드 캠핑카가 타공이 되어 있는 그런 금속 재질로 된 roof rack 부분입니다. 금속이 상당히 단단해 보이는 외관을 가지고 있는 데다가 실제로 강도도 우수해서 안전 사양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 recline 되는 시트는 3인이 탑승할 수 있는 2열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1열엔 2명, 총 5명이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벨트 양 옆에는 이렇게 3점식 벨트를 활용하고 있어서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고요. 이 스타렉스 일반형 높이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부분을 높이를 최대한 뽑으면서 이렇게 균일한 벽면을 가질 수 있게 그렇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허리 각도가 조정이 되니까 이렇게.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쪽 후면부 공간도 탑승을 할 정도로 이렇게 뒤로 밀어 놓아도 짐을 실을 수 있는 적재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기존의 앞선 아크원 버전은 움직일 수 있는 수납장 공간으로 이 recline 시트를 지지를 해줬다면 지금은 이렇게 아예 가구가 턱이 만들어져서 짜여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좌우측에 저렇게 컵 홀더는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 부분은 이렇게 사이드 스커트, 사이드 스텝도 설치가 가능하고요. 그러면서 지금 운전석 공간을 좀 더 편안한 승차감을 위해서 이렇게 리무진 시트를 시공을 해놨는데요. 이 리무진 시트도 별도로 시공은 가능한데 무엇보다 이 뒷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포켓 부분을 리무진 trimming 색감에 맞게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 뒤에 들어가는 이 포켓 부분은 기본형에서도 들어가는 사양이라고 합니다. 기본 사양이고요. 이 앞에 있는 시트는 리무진 시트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한 추가 사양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색상도 여러 가지 색상 조화를 하실 수가 있고 시트나 이 뒤에 있는 쿠션 공간은 모두 색감이 통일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맞춰서 제작을 하실 수도 있고요. 가구 색감도 이렇게 진한 색깔, 화이트 톤 이외에 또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색감들이 존재합니다. 이 뒤에 있는 수전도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기본 사양인데요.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의 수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목재로 되어 있고 이렇게 원형 개수대를 사용하고 있고 물을 이쪽에서 아예 주입을 해서 사용하는 일체형 수전의 모습도 하고 있고요. 이 외에 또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는 이렇게 스테인리스 물통을 활용을 하고 있네요. 다양한 니즈를 가지고 있는 소비자들을 위한 선택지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인드 캠핑카의 인기를 실감하려면 바깥에 이렇게 대기 중에 있는 스타렉스 차량을 보시면 알 수가 있는데요. 상당히 많은 스타렉스 차량이 서 있습니다. 심지어 이쪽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쪽, 이거는 신형 마스터인데 마스터 차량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 뒤까지, 저 뒤에 있는 주차장 공간까지 모두 스타렉스가 쭉 즐비하게 서 있고요. 마스터 차량 본 김에 아크 M3 굉장히 인기리에 판매가 되었었죠. 이렇게 르노 마스터 신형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아크 M3 모습은 이건 좀 진한 톤의 가구를 사용해서 샤워 공간도 있고 그러면서 뒤에 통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아크 M3 모델입니다. 아크 M3 모델은 부가세 포함해서 5,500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사실 아크1을 보러 왔지만 밖에서 다시 한번 슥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접이식 세면대 활용하고 있고, 화장실 샤워실 공간 굉장히 넓게 빼져 있고요. 공간과 이쪽 가구가 좀 바뀌었나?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금속으로 트리밍이 되어 있기도 하고, 이렇게 눌러서 열면 가구가 굉장히 하이 글로시한 느낌이 나는 중후한 톤의 가구를 활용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수납장 공간 끝에는 다 금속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상단부도 이렇게 잡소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금속과 겉에만 목재를 이렇게 결합하는 형식의 아크 M3 그 최신형 모델로도 나왔네요. 인덕션이 들어가 있구나, 신형으로 나오면서. 이 모델 나중에 기회가 되면 자세하게 다시 한번 리뷰해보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부가세 포함 5,500만 원. 아무튼 이렇게 다양한 다양한 색감의 스타렉스 내부를 꾸밀 수가 있고, 아크랙이란 이름을 가진 roof rack도 선택을 할 수가 있고, 루프탑 텐트는 물론이고, 그리고 기본형도 충분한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 입맛껏 선택할 수 있는 카인드 캠핑카의 세미 캠핑카 모델을 살펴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카인드 캠핑카에서 제작하는 아크원의 신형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 roof rack 공간부터 슬라이드식 수납장에 들어가는 다양한 아이템, 백패킹용, 텐트, 여러 가지 너무 다양한 아웃도어 아이템이 있어서 굉장히 재미있게 살펴본 시간이었고요. 일단 제가 앉아있는 이 roof rack 부분은 제작 비용이 230만 원 정도가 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그 텐트까지 포함을 해서 다 이렇게 제작을 해주고 계시고요. 루프탑 텐트 부분은 한 1,000만 원가량이 소요가 되는 옵션인데, 이거는 개인의 캠핑 스타일에 맞는 선택 사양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살펴본 기본 아크원 신형의 모델은 기본형 부가세 포함 4,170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고급스러운 자재 소재들이 많이 사용이 됐다고 하는데요. 그런 부분이 가격 상승 요인인데도 기존 가격을 유지하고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살펴본 이 레일형 모델, 수전이 분리가 되는 기본형은 4,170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 레일형 모델은 4,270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기본형에 들어가 있는 옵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배터리 시스템은 인산철 배터리 200A, 정현파 인버터 2kW, 외부 충전기와 주행 충전기, 그리고 외부에서 전기를 인입할 수 있는 외부 전기 인입구도 기본 사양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겨울철을 위한 독일 에바스페커 D2 무시동 난방 시스템, 후면 침상에 들어가는 매트도 모두 기본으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2열의 recline 시트, 바닥 trimming, 내부 천장 벽면 바닥, 방음, 방진, 단열 시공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외부 데칼, 바닥에 들어가는 수납장, 24인치 TV, 그리고 멀티 싱크대 시스템, 휴대용 샤워기와 LED 조명, 그리고 40리터의 DC 냉장고, 그리고 이동식 변기까지 모두 기본 사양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아이템 부분, 아까 말씀드린 이 roof rack 부분이라든가 어닝보다 간편하게 칠 수도 있고 바람에 강한 타프까지 이런 캠핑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에 있는 카인드 캠핑카로 한번 연락을 해보시고요. 연락을 하시고 방문하시면 이렇게 전시장에 다양한 모델들이 실제로 전시가 되고 있으니까요. 특히나 위치가 서울에서 인접한 경기도 남양주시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좀 더 가까운 곳에서 이런 세미 캠핑카 다양한 모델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 모델을 한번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요즘 차박 시장이 굉장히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나만의 공간, 내 가족만의 공간, 그러면서 여행을 다닐 수 있는 이런 캠핑카, 캠핑 아이템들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입문용으로도 좋고, 그러면서 이렇게 second car, daily car로 활용하면서 또 캠핑까지 즐길 수 있는 아크원 모델 한번 실제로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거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재미있는 캠핑카 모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캠핑플러스였습니다.